심장마비는 정말 갑자기 찾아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몸이 미리 보내는 경고 신호가 분명히 있습니다. 문제는 이 신호들이 너무 평범해서 피곤해서 그렇겠지, 잠을 잘 못 잤나? 하고 넘기기 쉽다는 거죠. 특히 사십 대 이후거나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이 있거나 흡연과 과음 습관이 있다면 정말 작은 증상도 놓치면 안 됩니다. 오늘은 심장마비 직전에 나타나는 다섯 가지 전조 증상을 꼭 기억하기 좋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가슴 중앙의 압박감입니다. 심장마비의 가장 대표적인 신호죠. 바늘처럼 콕콕 찌르는 통증이 아니라 가슴 한가운데에 무거운 돌이 올라앉은 것처럼 눌리는 느낌입니다. 이 통증이 어깨, 팔, 턱 등으로 퍼지기도 해서 그냥 근육통이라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오 분 이상 계속된다면 이건 바로 응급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갑자기 숨쉬기 어려워지는 호흡곤란입니다. 심장이 정상적으로 피를 내보내지 못하면 폐에 혈액이 몰리면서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 들어요. 가슴 통증 없이 숨만 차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냥 숨이 좀 가쁘네 하고 넘기면 절대 안 됩니다. 평소 잘 올라가던 계단이 갑자기 너무 힘들어지면 즉시 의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설명할 수 없는 극심한 피로감입니다. 갑자기 몸에서 힘이 쭉 빠지고 별일을 하지 않아도 기운이 하나도 없고 누워서 쉬고만 싶어지는 상태죠. 특히 중년 여성에게서 이 피로 증상이 심장마비의 전조였던 사례가 많습니다. 네 번째는 식은땀 구역 어지러움입니다. 심장이 제대로 뛰지 못하면 혈압이 급하게 떨어지면서 식은땀이 비오듯 흐를 수 있어요. 구토감, 어지러움이 함께 나타나면 더 위험합니다. 특히 이유 없이 갑자기 차가운 땀이 흘러내린다면 바로 병원으로 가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가슴 통증 없이 나타나는 등턱 왼팔 통증입니다. 특히 여성에게서 자주 나타나는 심장마비 신호인데요. 등이 뻐근하고 턱이 아프고 왼팔 안쪽이 저릿하게 내려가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자세를 바꿔도 통증이 나아지지 않는다면 심장이 보내는 신호일 가능성이 큽니다. 심장마비는 치료가 십이 시간 안에 시작되느냐에 따라 생존율이 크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좀 쉬면 괜찮겠지 하는 생각은 정말 위험해요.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바로 백십구나 가까운 응급실로 가는 게 가장 안전한 선택입니다. 심장은 신호를 분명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그걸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가 생명을 지키는 갈림길이 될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